만약 제가 이 자금을 집행받는다면은 저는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서 돈을 벌 수밖에 없다. 그만큼 농사는 신규 농업인들이 5억이라는 큰 자금을 받더라도 비전이 부족하다. 그래서 앞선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90% 이상은 예비 청년 농업인, 신규 농업인들은 실패할 가능성이 높다. 안녕하세요, 나무대장입니다. 이전 영상에 올려드린 내용을 참고를 해보시면은 후계 농업 경영인 청년 창업농 자금을 지금 집행하는 데 있어 상당한 문제점들이 있다. 한 90% 이상은 그 자금을 받아봤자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개인적인 견해를 가득 담아서 영상을 한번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아마 동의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 그래도 그 돈이면은 청년 창업농 육성에 충분한 기회가 될 수 있다, 당신의 말은 틀렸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어디까지나 나무대장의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용으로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영상에는 조금 더 후계 농업 경영인에 대한 지금 정부 정책사항을 제가 비난하려고 영상을 든 게 아니고, 정말 이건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나무대장이 한번 제시를 해보는 건데, 그렇다면은 나무대장이 지금 5억의 자금을 신규로 저리로 대출 받았을 때 1.5%로 5년 거치 10년 분할 상한으로, 그러면은 당신은 과연 회피하지 말고 이 자금을 어떻게 운영하시겠습니까? 라는 가정적인 질문을 주제로 제가 오늘 영상에 나무대장의 개인적인 해답을 한번 공유를 해 드려볼까 합니다. 자금 1.5% 금리 좋습니다. 그리고 5억을 다 받는다고 가정을 하죠. 그리고 5년이라는 거치기간은 짧다면 짧지만은 길다면 긴 시간이기도 합니다. 6년차 때 10년간 원리금 균등 납부로 갚아야 된다는 단점은 있지만은, 남의 돈을 빌리는데 저리로 받는 것만 하더라도 감지덕지할 일인데 돈을 안 갚을 수는 없겠죠. 갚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나무대장은 어떻게 이 돈을 활용을 할까요? 저는 신규 농업인이라는 가정하에 나무대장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농사로 목돈으로 내가 농업적 목적으로 경영을 했을 때 가능성은 정말 희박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농사를 지으라고 신규 농업인들에게 주는 자금이지만은, 나무대장은 내가 만약에 이 돈을 받고 초보 농민으로 돌아간다고 하더라도 나는 농사로 성공하기는 어렵다. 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무도 시세 편차가 크기 때문에 지금 내 지식을 알고 5억을 받더라도 성공할 가능성이 많은 건 아닙니다. 상당히 있겠죠, 초보 농민에 비해서는. 그렇다면 나무대장은 어떻게 할 것이냐? 먹고 살아야 되죠. 생활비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농업적 활동도 해야죠. 돈을 5억 받았으니까. 그런데 농업을 하면은 이 양반이 실패한다는 말을 하네. 그럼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나무대장의 생각은 가치가 높아질 수 있는 농지 구입에 저는 90% 이상 열의를 올리려고 가정을 하고 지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보통 그 농지를 구입할 때 청년 창업 농업인들이 시설 투자를 과하게 해서 좋은 농산물, 고가의 농산물, 그리고 쉬운 방법으로 뭔가 스마트하게 공법을 활용을 해서 농사를 짓고 싶어하는 그런 열의 때문에 시설 투자 비용을 과하게 책정을 합니다. 우리 지금 알고 있는 뭐 유리하우스, 온실하우스, 비닐하우스, 그리고 지금 유행하고 있는 스마트팜, 말이 스마트팜이지 적은 평수 올리는데도 적게는 뭐 1억, 2억, 많게는 4억, 5억이 그냥 순식간에 들어가 버립니다. 그런데 이렇게 시설하우스 욕심이 있으신 분들은 농지 구입에 많은 돈을 투자하게 되면은 시설을 올릴 돈이 부족하니까 정말 산골짜기 차만 겨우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저렴한 농지를 구매를 해서 시설 투자에 대부분의 돈을 투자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농사에 성공하면 다행이겠지만은 농사에 실패하게 됐을 경우에는 시설 비용은 중고가로 저렴하게 판매되게 되고, 그리고 시설을 과하게 올리기 위해서 내가 선택한 값싼 농지는 빚으로 되돌아오게 되겠죠. 그렇다면은 순식간에 깡통을 차게 됩니다. 그렇다면 나무대장은 어떻게 하냐? 농사 목적에 맞지 않을 정도로 비싼 농지, 하지만 투자성이 있어서 5년 뒤만 하더라도 상당히 차익을 거둘 가능성이 높은 농지를 선택을 해서, 그러면은 한 평당 가격이 비싸겠죠. 아니 2,000평, 3,000평 사는 게 아니고 저는 500평의 농지를 구입을 하겠습니다. 저는 500평의 농지를 구입을 해서 농사 목적은 조금만 두고 토지의 가치를 높이는 건 좋은데, 그럼 농사 면적이 줄어들지 않느냐? 저는 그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토지에 대한 가치를 우선적으로 한 투자를 하고, 그리고 농사는 그냥 곁들여서 정부 시행명령에 맞게끔 구색만 갖춰서 농사 면적을 줄이면은 시간이 많이 남겠죠. 남는 시간으로 저는 남의 농장, 농촌에는 일이 정말 많습니다. 일꾼이 부족합니다. 특히나 젊은 분들은 남의 농장에 가서 허드렛 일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허드렛 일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정부의 눈치 받지 않고 뭔가 약간 부도덕적이긴 하지만은 내 영농 활동 이외의 시간을 남의 농장에 가서 그냥 일꾼 역할로, 하루 일거리 역할로, 속게 말해 노가다라고 하죠. 일을 하게 되면은 저는 그게 아주 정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하루에 일당을 십몇만 원씩 받으니까 열심히 하면은 생활비 보충도 할 수가 있고, 농장 운영비도 보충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내가 직접 하는 농작물에 대한 리스크 없이 남의 농장에 가서 배우는 지식들로 내가 돈도 안정적이게 벌면서 노하우를 이 농장 저 농장 돌아다니면서 자연스럽게 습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실패할 위험은 최소한으로 줄이고 내 생활비 보전을 하면서 영농 경력을 자연스럽게 쌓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내가 처음에 투자한 가치가 높아질 수 있는 토지는 매년 차가 지나갈 때마다 시세가 높아질 확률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농사에 대한 리스크 없이 남의 농장에서 내 생활비 보전을 하면서 영농 경력을 쌓을 수 있으니까 나중에 내 토지의 가치 상승이 많이 됐을 때 그 토지를 정리를 하고 다른 토지를 구입을 해서 그간 쌓여진 영농 경력을 바탕으로 내가 신규 사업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여건이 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만약 지금 5억에 대한 돈을 다른 노하우 없이 제가 받을 수 있을 때 할 수 있는 가장 돈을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한 현명한 방책은 방금 제시한 땅의 가치를 우선적으로 둔 투자를 하는 것이 맞다. 그렇게 나무대장은 생각을 합니다. 물론 비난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죠. 그럼 지금 영농활동을 위해 진짜 국가의 농업활동을 위해 청년들에게 돈을 내려주는 건데 당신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느냐라고 반문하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 제가 그렇게 한다는 게 아니고 제가 만약에 그 돈을 가지고 반년차 10년도 안 되는 예비 농업인 아니면 초보 농업인의 관점에서 현실적으로 돈을 버는 방법은 제 머릿속에는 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반대로 뒤집어 보면은 지금 정부 정책 명령은 이 정책은 청년 농업인들이 신규 농업인이라는 뭔가 그럴듯한 홀 아래 모두 죽이고 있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한번 뒤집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저는 진심으로 뭐 농담도 조금 섞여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만약 제가 이 자금을 집행받는다면은 저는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서 돈을 벌 수밖에 없다. 그만큼 농사는 신규 농업인들이 5억이라는 큰 자금을 받더라도 비전이 부족하다. 그래서 앞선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90% 이상은 예비 청년 농업인, 신규 농업인들은 실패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나무대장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나무대장이 지금 신규 자금을 저리로 이렇게 받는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개인적인 제 답을 그냥 농담으로만 듣지 마시고, 그리고 너무 진담으로 받아들이지 마시고, 아, 이런 생각으로 농업을 접근을 할 수도 있구나. 돈을 버는 길에는 농사로 내가 올인하지 않아도 그 농사를 기틀에 둔 다른 방법으로도 승산을 볼 수가 있구나. 이렇게 우회적인 다른 경로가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사례라고 그냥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그 갑작스러운 정책 변경으로 청년 농업인, 후계 농업 경영인 자금에 탈락하셔서 지금 불합리한 상황들을 마주하고 계신 분들 진심으로 위로를 드리고 싶네요. 하지만 지금 탈락했다는 게 나무대장 생각에는 그리 나쁜 일만도 아니다. 오히려 5억이라는 자금을 다 받았을 때, 내가 준비 없이 받았을 때 더 큰 일이 생길 수도 있는데 지금 거기서 막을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도 한번 위로를 드리고 싶네요. 오늘 영상은 나무대장이 만약에 지금 신규 농업인 자금으로 5억이라는 큰 돈을 대출받는다면 어떤 방향으로 활용할 수 있을까에 대한 짤막한 개인적인 견해를 곁들여서 한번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이상 나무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나무대장에게 큰 힘이 됩니다.
나무농사의 모든 것. 나무대장.